완전 넘어졌잖아. 제대로 수다 떨었잖아. 오랜만에 이쁜이 만났잖아. 지대 깔쌈하게 해줬잖아. 제대로 웃었잖아.
민주야.
주주님들, 저 오늘 스키장 가요. 오늘 무주 스키장에 오픈을 해가지고 오늘 첫날이라 지금 일 끝나고 오늘 동우쌤하고 보드 타러 갈 거예요. 제가 원래는 스키를 탔거든요. 보드로 바꾼 지가 지금 한 재작년부터 하긴 했는데 그냥 띄엄띄엄 이렇게 배우죠. 아, 근데 너무 어려운 거야. 스키 진짜 잘 타는데 진짜 완전 스키는 완전 냅다 깔아 팍 하면 되는데 보드는 이게 S자로 왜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또 연습하러 가야 돼. 엉덩이 진짜 또 난리 나겠지. 여기는 제가 진짜 애용하는 봉스키라는 렌탈샵이거든요. 원래 이런 데 가면 렌탈샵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 항상 해요. 어머, 또 이렇게 신상이 또 이렇게 많네요. 아, 여기 봐도 때깔만 봐도 오늘 뭐 입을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옷을 구입을 안 하고 이렇게 신상을 입어요. 맨날 맨날 느낌 다르잖아요. 뭔 말인지 알겠죠? 이것도 신상이네요, 사장님. 새 거를 <laughs> 주시네요, 새 거를. 저 사장님 내가 너무 오랜만에 신어가지고. 어머, 어머. 아니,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그쵸? 봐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새 거라는 거 인증을 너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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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내가 이래서 렌탈샵 너무 좋아한다니까? 이렇게 초짜들은 엉뽕 이거 해줘야 돼. 아니면 진짜 골로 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따가 헬멧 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드하고 보드화하고 다 싣고 이제는 타러 갈 거예요. 일단은 이렇게 스키장에 왔습니다. 동우쌤 완전 지대 뽀대 난다. <laughs> 멋있다 동우쌤. 아, 근데 줄이 너무 길어. 오늘 한 번 탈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너무 이쁘지 않아? 너무. 와, 미쳤다. 아무튼 간에 타보겠습니다.
땅 보지 말고. 네. <laughs> 그래 돌면 돼요. 그냥 돌면 땅 보지 말고. 네. 어머, 아이고. 네, 맞아요, 맞아요. 천천히 기다리면서 돌아야 돼요. 골반 돌려야 돼요. 왼발. 그쪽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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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예. 그거야 이제.
30분 먼저 나왔어요. 동우쌤 조금 더 탄다고 하고, 저 오늘 사실 앙금이한테 허락 안 맡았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가보려고 30분. 아, 너무 힘들어. <laughs> 미쳤나봐. 여기 정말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인데 사장님 진짜 친절하셔요. 딴 데 가지 말고 봉스키 오셔요. 진짜로 진짜 친절해요.
민주야.
저희는 명성각이라는 데 왔어요. 여기가 진짜 완전 중국집 맛집이에요. 왜 맛집이냐면은 여기 짬뽕하고 탕수육이 진짜 미쳤어요. 그래서 먹으러 왔어요. 근데 오늘 누구랑 왔냐면은 다들 용빈쌤 알아요? 용빈쌤? 안녕하세요.
<laughs> 용비쌤하고 먹으러 왔어요. <laughs> 여기는 회전율이 엄청 빨라요. 그래서 탕수육이 먼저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용비쌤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맛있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여기에 메인이 사실은 이 짬뽕이에요.
음.
짬뽕. 여기 짜장도 진짜 맛있는데 여기 짬뽕이 진짜 미쳤어. 왜 미쳤냐면은 국물을 이거 먹어보려고 와요. 완전 맛있어요. 딱 봐도 보이죠?
와. 아, 완전 맛있어. 아니 국물이 진짜 칼칼한데 그 내가 알던 그 짬뽕 맛이랑 뭔가 달라.
뭐야, 다 알고. 셰프님 너무 괜찮다니까. 맛있어요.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대전 사시는 분들 꼭 오세요. 서울에서 와도 안 아까운 맛이야.
아니 왜 용빈쌤을 <laughs> 이렇게 두서 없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어.
이렇게 용빈쌤을 왜 모셨냐면은 오늘 제가 첫 번째 일요일은 봉사 가는 날이잖아요. 근데 오늘 연말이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파마 해주기로 했어요. 그래, 응,
아니 내가 그 스토리를 계속 그 전부터 봤었는데 나도 한번 가봐야겠다.
음,
그리고 내가 원래 일요일 휴무가 아니었는데 이번에 바뀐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야.
어, 어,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런 좋은 일을 하는 게.
어. 같은 미용사로서 경쟁자잖아 저희가.
<laughs>
30 몇 명인데 오늘 얼마나 말아보는지 한번 보겠어요. 아 맞다, 용미쌤은 어디 미용실에 계시죠?
저는 서울 청담동에 있는 오버마스라는 샵에 있습니다.
오, 오버마스. 아무튼 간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배를 든든하게 먹였으니까 이제 가야죠. 이제 말로 갈 겁니다. 헉, 다원이 왔어? 다원의 이모 왔어? 그래 알았어. 줄기 잘 있었어. 네. 용미쌤 0%만 보여주지 말고 100% 보여주세요.
실력 발휘 좀 해볼게요.
우리 건우 이쁘게 해줘야 돼. 그치 건우? 너 지금 의심의 눈빛을 하면 안 돼.
나 이거 나 마사지 하는 거 같은데?
그치, 너무 시원하지. 그러면은 마사지가 뭐야, 너무 시원하지.
시원하다, 마사지 하니까.
자, 지원이 끝.
네.
우리 정우가 참 잘 도와줘요.
파마 잘하신다.
웬일이야 갑자기 칭찬을 갑자기 생뚱맞게 칭찬을 갑자기.
포켓몬.
포켓몬?
네.
포켓몬처럼 잘라달라는 거야?
네. 디디야 똑같이 해주세요.
아우, 어려운 손님이시다.
이렇게요.
아니야, 이거는 민규가 원한 거야. 그치, 민규야?
네.
민규가 너가 이렇게 하고 싶어 한 거잖아.
네.
그러니까 너는 포켓몬스터 그것처럼 해달라는 거잖아. 공처럼.
아니요.
그러면은 디지다?
디지다. 네.
디지다가 뭐야?
기계다, 기계다.
아, 디그다?
네.
디그다 두더지 걔 빡빡머리잖아.
네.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민규가 그 빡빡머리를 원하는 거야?
좋아요.
아, 디그다 디그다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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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잖아 지금.
네.
고객님 어떻게 마음에 드세요?
네.
진짜 마음에 드세요?
네. 이거가 아니고 스님이에요.
스님?
네.
그럼 주찬이 머리 똥 대라. 아, 용쌤 너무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어요.
너무 잘하더라. 100% 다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그럼요. 200%까지 보여줬어요.
아, 나 무슨 장영란 같아.
<laughs>
<laughs> 아무튼 간에 다음 일정 가볼 거예요. 저희가 그 무주 온천을 아쉽게도 문을 안 열어가지고 그냥 찜질방 가요.
아니 나
개운한 마음으로 한번 씻고 나오겠습니다. <laughs> 다 그래. <laughs> 내가 너무 좋아하는 문구. 두 번째 용비쌤, 두 번째 투어 이렇게 유성 온천 사우나 왔거든요.
아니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죠.
아니 대전 사시는 분들 여기 진짜 꼭 오세요.
물맛이 끝나죠. 그쵸? 이거 노천탕 미쳤죠?
미쳤어.
후에 노천탕이 있어가지고 진짜 물맛이 진짜 끝내줘요. 피부 봐봐. 미쳤죠? 이제는 8시 45분이거든요. <laughs> 이제 뭐 해야 돼요? 밥 먹어야죠. 우리 용비쌤 밥 먹고 이제 서울 보내야죠. 안 그러겠어요? 네.
아니 나는 해지기 전에 집에 갈 줄 알았는데 <laughs>
가지마. 아니 여기 살아. 여기 얼마나 좋아.
이 집 너무 풀코스네.
<laughs> 그리고 전화 한번 와 이렇게 오시면은 뽕을 빼드려요. <laughs> 보물섬 회센터라는 데로 왔어요. 여기 처음 와가지고 잘 모르지만 그냥 사우나 <laughs> 옆에 있어가지고 검색에 리뷰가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데리고 왔죠. 아, 가는 데가 다 맛집이겠죠? 그럼 맛있게 먹으면 맛집이에요. 키다시가 보이시죠? 전복죽에 제육볶음에 여기 조개탕에 요런 데.
파도 나와.
저는 요런 전복죽 좋아해요. 뭔 말인지 알죠? 와사비 딱 요렇게 해가지고 저는 초장 파니까 초장은 좀 이빠이 이빠이. 진짜 맛있어. 진짜 쫄깃쫄깃하다. 너무 맛있겠잖아? 맛있네요. 너무 맛있다. 여기 살도 되게 많다. 저는 약간 좀 샤브샤브 느낌으로 유튜버 다 됐죠?
먹을 줄 알아.
용비쌤 많이 드세요.
잘 먹고 있습니다.
민주야. <laughs> 우리 연말이잖아, 종민아.
벌써 갔다니까.
그래, 우리 연말, 우리 항상 연말 장식 뭐야?
피날레.
아, 피날레 아니 그거 말고 한 해가 끝났다. 약간 뭐지?
말해도 돼?
말해도 되지. 말해봐.
<laughs> 말해도 돼?
<laughs> 아니 말해봐.
여기서?
<laughs> 왜 못 말해? 왜?
Secret HBD.
<laughs> 이게 뭐야?
Happy birthday.
어? 아, 그래. 민규 생일이잖아. 우리 항상 연말에. <laughs> 아니 얼짱각도 하지 말고. 아니 걔가 좀 유난스럽잖아.
챙기면 큰일 나.
그래, 안 챙기면은 우리 민규가 여려요.
여려. 제일 여려 사실.
진짜 겉보기랑 너무 다르게 민규가 좀 뭐 여려.
겉보기랑 다르게. 여려.
그래가지고 솔직히 이민규 너 지금 보고 있겠다. 민규야. 민규야 너 지금 이정민하고 나하고 지금 둘이 만나서 너 지금 너무 서운하지 민규야. 또 연락 안 했다고 또 이렇게 또 서운할 거지.
생각해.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단다. 그래, 이 영상 쓰지 말까? 어머.
<laughs>
그래서 입석으로 가요. 오늘 약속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내일이더라고요. <laughs> 또 영환이가 바로 전화를 줘가지고 취소를 했는데 이민규가 아쉬운 것 같아가지고 다시 끊고 가는데 지금 이게 다 퇴근 시간이어가지고 입석으로 갑니다. 이민규 닮은 거 이걸로 해야겠다. 어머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노래 좀 꺼주면 안 돼요? 어우, 저작권 때문에 노래를. 이민규가 똥 싸러 가면 안 나와.
똥 싸러 갔어?
똥 싸러 간 거 아니야?
고마워. 나의 살은 내 축하해주고.
<laughs> 눈깔이 왜 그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야, 이거 뭐야?
사랑하는 이민규 생일 축하합니다. 얘 사진 찍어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조명이 막 이래가지고. 조명이 좀 안 좋다.
그럼 절로 가보자. 기다려봐봐.
또 시작이 됐네요.
어머, 초가 존나.
민주야. 민규야 생일 축하해. 민규야 생일 축하해. 아우 축하해. 맛있게 드세요. 민규야 버릴 거 있으면 다 주면 돼.
일단 이거 봐봐봐.
안 봐도 돼. 아니 나 이런 집 오면 너무 좋잖아. 아, 이 집 내 집 같아 또. 아니 이 집이 또 내 집 같아. 민규 생일인데 선물은 내가 받아. <laughs> 아, 이거 너무 좋아. 아우, 이거는 나 이거 집에 있어. 근데 가져.
아, 있어?
아, 이 색깔 아니야. 이 색깔 아니야. 아니야, 나 이 색깔. 선데이 후르츠 마켓.
썬데이 후르츠 마켓.
근데 나 이거 베이지 색깔 있어. 이거 앙금이하고 산책할 때 너무 좋잖아. 근데 심지어 이게 나랑 너무 잘 어울려. 주진우 봐봐. 찰떡이잖아. 이거 백코트 아니야?
약간 그렇게 레이어드도 입는 거야.
이거 비싼 거 작은 거잖아.
그럼 비싼 거지.
그건 맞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주바이 아주.
아조바이?
아주바이 아주바이.
아즈바이! 아즈바이! 이거잖아.
이거 맞는 거지? 아니 메이커야?
아, 메이커긴 메이커인데.
아, 안 가져갈래. 아까랑 좀 반응이 좀 다르네?
아니야, 메이커야 그거.
메이커야?
어, 브랜드만 보고 갖고 가는 게 없어.
어?
어울리면 갖고 간다니까 내가.
어? 어 진짜라니까 민규야.
떡볶이 볶음면?
아우! 나 이거 너무 나 뭐 알지 우리. 나 이거 너무 이거 너무 내 거야.
보자고?
그때 내가 이거 너무 하고 싶었잖아. 저 이거 가져갈 거예요.
예쁘긴 하다.
어 그래.
왠지 잘 어울려.
여러분 좋다라고 요즘에 제가 진짜 너무 좋아하는 유튜버가 생겼거든요. 종화가 좋다. 여행 유튜버 분이신 것 같아요. 나 진짜 롤모델이야. 좋다님. 좋다.
야, 생각해보니까 민주야, 너가 차를 안 갖고 왔네.
아니 나 들고 갈 거야. 나 입어.
야, 너 이거 대전까지 이거 어떻게 갖고 가?
나 다 입고 갈 거야. 추워 죽겠는데 다 입고 갈 거야. 나 용달 불렀어.
다음번에.
용달. 무슨 다음번에야. 지금 가져갈 거야. 나 내일 입을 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추워 죽겠는데 진짜. 지금 스키장 갈라고.
어, 예쁘다.
그치?
어,
이렇게 하듯이 나온다. 확실히 스타일리스트는 잘 찾아 쿠팡에서. 나 같은 경우는 음식 코너만 보는데 얘는 저런 걸 보나 봐. 어머 딱이다 딱이다. 아니 내가 앞치마 욕심이 있어. 주주님들 봐봐.
어, 알지.
나 딱이잖아. 어머 나 지금 너무 김장 잘할 것 같아.
너 치마 욕심나.
김장 잘할 것 같은데? 여러분 저 한 보따리 들고 이제는 갈 거거든요. <laughs> 민규 혹시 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주는 걸 어떻게 또 받아요. 그리고 나 심지어 받을 때 무릎 꿇었어. 그럼 된 거야. 민규야, 뭐하고 지냈어요? 우리 주주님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운전을 하면서.
안녕하세요.
아무튼간에 주주님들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 벌써 그렇게 끝이야? 야, 나한테 뭐 물어봐놓다 해놓고 왜 그렇게 끝낸 거야?
<laughs> 어? 아니 또 뭘?
뭐 물어본데 왜? 그냥 끝났어, 내 그냥?
요즘에 뭐 자기 업하고 뭐 잘하고 있었어요?
맞아.
뭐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게 전부예요.
그쵸?
네, 요새 바쁘게 일하고 있었어.
그런데 아니 좀 얼굴 빛깔도 너무 좋아지고 살도 너무 많이 빠졌. 아니 코 성형수술 한 거예요?
성형수술 의혹 만들지 말자. <laughs> 우리 그런 거 예민하다.
<laughs> 맞아.
<laughs>
솔직히 우리 둘이 자연산이다.
너무 자연스러워.
그래, 우리는 자연산이야. 우리는 이렇게 나이 들면 돼. 점점 점점 어려지고 건강한 생각만 하면서 살면 돼요.
당연하지.
뭔 말인지 알겠죠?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laughs>